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으로 삼성폰을 들고 와봤는데요. 갤럭시 m 이십이라는 제품입니다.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직접 구매를 하였고 가격은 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제가 왜 쿠팡에서 구매를 했냐면 이게 주문한 다음날 배송이 바로 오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무이자 할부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제품을 설명하자면 m 이십 제품은 개발도상국들을 겨냥해서 나온 상품이라고 하고 인도 시장을 중점으로 두었다고 하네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국내 정식 발매 제품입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는 안에 이렇게 간단한 사용 설명서랑 그리고 휴대폰 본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음, 오, 이런 이어폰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C타입 충전기가 이렇게 충전기 선이랑 충전기 헤드가 들어가 있어요. 음, 구성품은 깔끔하고 간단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엑시노스 칠구공사를 사용하고 일 점 육 기가헤르츠 옥타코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외 버전은 육십사 기가 메모리에 램 사 기가를 사용하고 있고 국내 버전은 삼십이 기가 메모리에 삼 기가의 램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서 조금 차별을 두는 것 같네요. 메모리는 따로 에스디 확장 슬롯이 오백십이 기가까지 있어서 조금 아쉽지는 않은데 램이 여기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카메라는 듀얼 카메라이고 포케이에 삼십 프레임을 지원한다고 하네요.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써있기로는 오디오 재생시간은 백한 시간, 그리고 연속 통화는 서른일곱 시간, 인터넷 사용은 열일곱 시간까지 간다고 적혀 있습니다. 대충 뭐 엄청 오래 간다 이런 거겠죠? 그리고 이 가격에 지문인식이랑 얼굴인식으로 잠금이 해제가 가능한다는 게 조금 놀랍습니다.
그러나 지문 버튼이 여기 보시면 후면에 이렇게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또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최신 유아이가 적용되지 않았다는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그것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가능할 수 있으니까 넘어가고, 삼성폰임에도 불구하고 삼성페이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와이파이도 이 기가까지밖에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그러나 가성비로 봤을 때는 매우 훌륭한 폰이라고 생각됩니다. 플래그십 폰이 아니니까 너무 기대하지는 마시고 단순히 통화, 문자, 그리고 뭐 내비 아니면 이 정도만 사용을 하려고 하면 되게 괜찮은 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브폰 아니면 부모님 선물용으로 사드리기가 굉장히 좋은 폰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삼성에서 나온 갤럭시 m twenty 휴대폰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이십 제품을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